감사합니다. 잠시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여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예배드리며 또 사랑하는 오병호 장로님과 우리 정우현 장로님, 우리 최동현 집사님이 정말 믿는 자의 삶이 이러한 삶인 것을 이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올려 보내드리며 또 많은 이들에게 보여주신 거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 죄인들을 사랑하여 주시고 구원받은 자로 살게 하시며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는 것이 우리에게 참된 행복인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 행복을 놓지 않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이 자리 예수를 알지 못하는 분들이 주의 그 은혜 가운데 함께 있다면 우리와 동일한 그 행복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 시간에도 함께 하시길 원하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앞뒤 좌우에 계신 분들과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예, 세상에서는 이렇게 서로에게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하는 말이 굉장히 낯섭니다. 예, 그렇게 이야기하며 저 사람이 좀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교회 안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 축복하고 사랑한다는 말이 일상의 용어입니다. 그 일상의 용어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바로 성도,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인 저와 여러분의 삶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동음, 이의라는 말이 있습니다. 글자의 소리는 같으나 뜻이 다른 낱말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말, 이 동물의 말이 있고 제가 이렇게 말하는 그 말이 있습니다. 또 벌, 이 잘못한 사람들이 손을 드는 것처럼 벌을 받는 것도 있고 곤충인 벌도 있습니다. 굴, 먹는 굴 있죠. 지금 가을에 굴 제철인데 먹는 굴이 있고 동굴 이런 그런 굴이 있습니다. 발, 우리 사람의 신체의 일부인 그 발을 얘기하고 또 긴 대로 줄을 이어 늘어뜨린 물건이기도 합니다. 배, 그 나무의 열매이기도 하고 곱절, 두곱이란 이야기도 있습니다. 돌, 아기의 첫돌이나 돌멩이 등이 있습니다. 아나운서처럼 정확한 발음으로 말을 해도 사실 정확하게 제가 이렇게 이야기해도 그 문맥의 내용을 모르며 이 제가 이야기 드렸던 이 단어는 그 문맥의 내용이 잘 모르면 정확하게 무슨 의미가 있는지 사실 우리가 알아듣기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것과 상관없이 문맥과 상관없이 정확하게 이 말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제대로 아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그림이나 실물을 보여주며 말하면 됩니다. 우리 벌써 이미 이제 그림이 지나가는데 말, 우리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말.
예, 딱 보면 말이지 않습니까? 저걸 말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 뛰어다니는 저 동물의 말을 이야기하는 건지 아니면 진짜 제가 이야기를 하는 이 언어의 말을 이야기하는지 굳이 딱 보면 사실 알게 됩니다. 또한 벌 보시면요. 혼이 나서 손을 드는 그 벌을 서고 있는 건지 아니면 곤충의 그 벌인지 사실 알게 됩니다. 굴도 마찬가지입니다. 먹는 굴인지 아니면 검은 시커먼 동굴인지 보면 바로 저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게 됩니다. 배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배 한번 보시겠어요? 제가 아는 거예요. 이 배는 우리가 먹는 배하고 그리고 또 타는 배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돌, 첫 돌, 아기 이제 1년이 지나면 그 첫 해, 처음 맞는 생일을 첫 돌이라고 이야기하고 또 돌멩이를 우리가 돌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이처럼 사실 우리가 말로 무언가를 설명해주고 사실 이해시키는 것은 쉬운 것 같지만 사실 쉽지 않습니다. 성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우리 장로님 두 분이 색소폰 부르고 이래 찬양을 드리고 우리 집사님이 입술로 찬양 드린다는 거, 사실 이것이 세상에서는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예수 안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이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린 거에 대해서 사실 부끄럽기도 하고 좀 떨리긴 하지만 이것이 우리에게는 큰 기쁨이고 즐거움이고 감사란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 세상에서 살아가지만 세상에 속하지만 세상의 언어를 사용하지만 우리는 세상과 전혀 다른 또 다른 세상에 살고 있는 그 성도의 삶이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한다는 겁니다. 같은 말이라고 해서 그 삶이 따라오는 말은 이해가 되고 힘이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제가 목사라고 이야기한다고 해서 세상이 아 그렇구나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정말 목사다운 삶, 정말 하나님의 종으로서 세상을 섬기며 사랑하고 이해하고 낮아지는 그 삶을 살아가면 제가 목사라고 하는 이 말에 당연히 힘이 있는 것이고 그 사람은 저를 보는 사람들은 아 정말 저분은 목사 같구나. 단순히 목사라는 말이 아니라 제가 섬기며 낮아지고 하는 그 일들로 통하여 우리가 하는 말에 당연히 힘이 있다는 겁니다. 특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계, 예수를 믿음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 밖에 있는 이제 예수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과 살아가는 그 세계와 전혀 다른 자리에 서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안에 있는 우리가 예수 밖에 있는 자들에게 예수를 설명할 때 우리가 사용하는 말, 이것이 곧 세상의 말을 가지고 예수를 전하면요, 알아듣지 못합니다.
똑같습니다. 아까 제가 읽어드린 것처럼 말, 벌, 굴, 배, 돌, 이게 무엇을 이야기하는지 세상의 사람들은 잘 알지 못한다는 겁니다. 예수라고 얘기하면 그 예수가 정말 우리에게는 한 분뿐인, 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 달려 돌아가신 그 한 분뿐인 하나님의 아들이란 것을 세상은 모른다는 겁니다. 아, 그렇구나. 그냥 말로만 이렇게 전해질 뿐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세상에 속해 있지만 그 세상 안에서도 예수를 믿고 예수 안에 살아가는 그 성도로서 우리가 부름받았는데, 그런 우리들이 세상의 언어로서 정말 세상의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그들에게 이해하고 설득할 수 있는 방법은요, 우리가 말하는 대로 행동하면 되는 겁니다. 보여지는 것처럼 눈에 보이는 그 말이나 벌이나 동굴처럼 바로 보여지면요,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의 그 이야기를 듣고 예수 믿는 자의 삶이 어떻다는 것을 그들은 바로 이야기하지 않아도 알아듣고 깨달아지게 되더라는 겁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말씀인 범사에 감사라는 이 말씀입니다. 감사가 이 사전적 정의, 제 친한 친구가 있습니다. 네이버씨라고. 그 네이버씨의 감사가 뭐냐고 물어보면 친절하게 가르쳐 주는데, 그 친구가 감사는 무엇에 대하여 다른 사람에게 고마움을 나타내는 것이라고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무엇에 대하여 다른 사람에게 고마움을 나타내는 것, 이것이 일반적으로 우리가 세상에 알고 있는 감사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죠. 감사를 하기에는요, 그 감사를 한 분명한 이유나 그 감사의 원인과 그 근거가 분명히 있더라는 겁니다. 저희 아이들에게 용돈을 주면 아빠 감사합니다 라고 합니다. 학생들에게요, 장학금을 주면요, 감사합니다 라고 합니다. 직장 다니시거나 이렇게 일을 하실 때 명절 보너스나 이런 거 주면요, 정말 웃으면서 감사합니다 라고 합니다. 이처럼요, 세상은 용돈이라든지 장학금 아니면 보너스 같은 이 감사의 이유가 있을 때 감사하지 아무것도 없는데 감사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가 드리는 이 감사도 세상의 감사도 사실 가장 다른 점은요, 이 감사라는 그 감사의 그 행동에 있는 것이 아니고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범사의 감사라는 그 범사에 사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감사와 세상의 감사에 굉장히 차이점이 있더라는 겁니다. 세상도 우리처럼 감사합니다. 그 고마움에 대하여 그 마음을 표현합니다. 그러나 그들은요, 범사에 감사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 범사라는 말은요, 좋을 때만 아니라 어려울 때에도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한다는 것을 범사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 있는 자들, 기독교 세계에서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자들은요, 그 감사의 원인과 그 감사의 조건이 되는 그 무엇을 어디에서 찾냐면요, 어떤 행동이나 행위에서 찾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오직 하나님에게 우리의 감사의 이유와 그 근거와 원인을 찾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에게 감사를 찾는 이들만이 정말 범사, 좋을 때나 좋지 않을 때나 어떤 순간이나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의 이 한 해의 삶이 많이 고되고 힘드시지 않습니까? 이 한 해에 여러분이 좋은 일도 분명히 있었겠지만 많은 이들이 코로나19 가운데서 참 많이 힘들어하고 힘겨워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힘들어하고 힘겨워하는 시간을 지나지 있습니다. 그런데 그 힘들다는 그 순간에서도 감사하는 사람이 있고 때로는 그 상황에서 원망과 불평하는 사람들이 있더라는 겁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뜻은 지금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은 좋지 않을 때에도 정말 내가 원망하고 세상이 불평하는 그 시간에도 감사하라고, 이건 명령입니다. 하나님 명령. 범사에 감사하라는 것은요, 명령이거든요. 너의 상황과 너희가 지금 처한 상황이 어떠할지라도 지금 죽을 것 같은 고통과 아픔과 눈물의 시간이 있을지라도 예수 믿는다면 너희는 감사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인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실 내 삶이 힘들고 어렵고 지금 내 상황이 좋지 않을 때 감사할 수 있습니까? 쉽지 않더라는 겁니다. 저는 사실 지난 주간, 오는 한 주간에 사실 우리 교회 성도님 한 분이 또 소천하셔서 장례와 또 어제 우리 교회 청년이 결혼이라는 그 어떻게 보면 상반된 두 장소에 제가 어제 서 있었습니다. 그 인생의 마지막을 보내는 그 장례식장에서 또 부부의 그 시작을 알리는 그 첫 출발하는 그 결혼식장에서 저는 이 한 주간을 다 보냈습니다. 결혼식장에서는요, 그냥 감사합니다라는 말이 그냥 나옵니다. 너무 좋은 시간들이기 때문입니다. 새 출발을 하게 되고 그 축복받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 자리에 있는 것만으로 인해서 그 감사와 고맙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장례식장에서는 사실 감사합니다, 고맙다는 말이 쉽게 하지도 못하고 잘 나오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 장례식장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그렇게 기도를 드리고 또 말씀을 나눴습니다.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이 아니고서는요, 눈물 많고 슬프고 아버지를 먼저 보내는 그 자녀의 자리 앞에서 울지 말고 하나님께 감사란 말을 쉽게 할 수가 없지만 예수 믿는 자들 안에서는요, 이것이 굉장히 쉬운 일이 되더라는 겁니다. 예수 안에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고서는 우리가 쉬운 것들은 예수 밖에 있는 사람들은 사실 절대 이해하거나 받아들일 수 없는 말이 바로 우리가 처한 상황에서 우리는 늘 감사할 수 있는 존재이지만 예수를 알지 못한 분들은요, 그 장례식장에서 그 사랑하는 아버지를 먼저 보낸 그 자녀의 입장에서는요, 그 감사란 말이 쉽게 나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예수 안에 있다고 해서 사실 이 땅에 있는 많은 성도들이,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아니지만 많은 성도들이 예수 안에 있다 할지라도 범사에 감사하라는 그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이 그리 많지도 않더라는 겁니다. 오늘 읽었던 이 말씀은요, 지금 우리가 어떠한 순간에도 우리에게 하나님은 이 추수감사절이 아니라 늘 늘 우리에게 감사해야 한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그것이 내가 감사해야지라고 결단해서 내가 감사합니다라고 하는 것이 절대 아니라고 성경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비록 예수 안에 삽니다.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 가운데 있는 거 맞지 않습니까? 그런데 믿음으로 우리가 살고 있다 할지라도 아픈데도 감사하다고 할 수 있지만 아플 때는 아프다고 해야 합니다. 슬플 때는 어떻게 됩니까? 감사할 수 있지만 슬플 때는요, 눈물을 흘려야 합니다. 힘들 때는요, 힘들다고 이야기해야 합니다. 우리도 연약한 사람이고요. 우리도 감정이 있고 그 기복이 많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죄를 용서받은 거룩한 백성이라고 하지만 여전히 우리 또한요, 연약한 한 사람일 뿐인 겁니다. 그러나 그런 우리에게 세상과 세상에서 있는 예수를 알지 못하는 분들과 다른 중요한 점은요, 우리에게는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겁니다. 범사에 감사라는 이 명령의 말씀은요, 이것이 또한 하나님의 뜻인 이유는요, 바로 이겁니다. 우리가 범사에 매 순간 감사거리를 찾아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고요. 이 말의 의미는요, 범사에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그 이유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다는 그 말씀이 바로 범사에 감사라는 말의 의미인 겁니다.
우리가 매 순간에 내가 어떤 조건과 그 감사 이유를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쳐다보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으면요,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감사할 수 있는 그 이유와 근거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범사에 매 순간 어떤 상황에 어떤 장소에 있을지라도 우리가 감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의 죽음이 분명히 슬픔이지만 우리에게는요, 정말 부활의 그 영광이 있기 때문에 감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나 유족들은요, 이것을 모르면요, 사랑하는 아버지를 먼저 떠나보내고 다시는 만날 수 없는 것 때문에 때로는 살아생전에 부모님에게 섭섭하게 해드린 것이나 말을 매몰차게 했는 것들이 순간 용서를 구하고 마음을 풀지 못했을 때는요, 평생 그것이 후회가 되고 아쉬움이 남지만 우리에게는요, 천국에 올라가서 아버지 죄송합니다. 아버지 그때 너무 죄송했습니다. 라고 다시 말할 그 기회가 있는 것을 알기 때문에 지금 당장 이 순간에 다시 만나고 보지 못한 것들에 대하여 슬픔이 있지만 그래도 우리가 감사할 수 있다는 겁니다. 몸이 불편하시죠? 몸이 많이 아프신 분들이 있습니다. 질병으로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땅의 삶이 끝난 후에는요, 다시는 이 땅의 아픔과 고통과 죽음이 없는 그 삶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그 다음에 내 죽음 이후에 하나님께서 계신 그 자리에 내가 서 있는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는 자들이 지금 이곳에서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요, 하나님께서 그 내가 하나님의 보좌 앞에 서 있는 것을 바라보게 하시는 그 이유를 깨닫게 하시고, 내가 지금 고통 가운데 있고 아픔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께서 나보다 더 고통당하고 십자가 달려 죽으시고 아파하셨다는 그 사실로 인하여 나에게 내가 네 마음 안다, 내가 네 마음 안다는 그 한마디가 내게 위로가 됨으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는 게 바로 성도라는 겁니다. 또한 성경에서 말씀을 보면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광야에서 구름기둥 불기둥 가운데 먹을 것이 없을 때 만나와 메추라기로 바위에서 물을 주신 것처럼 우리 삶에 하나님께서 동행하시고 함께 하심을 인하여 이 세상이 무너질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해 주실 것을 신뢰한다면 우리는요, 감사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 믿음이 사랑하는 여러분에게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범사라는 좋을 때나 좋지 않을 때나 어떠한 순간에도 감사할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고, 아니라면요, 세상과 똑같습니다. 그 감사의 조건과 그 이유가 없는 한 우리는 쉽게 감사하지 않고요, 때로는 그 상황이 너무나 힘들고 고통스럽고 어렵다면요, 세상에서 하는 것처럼 우리 또한 원망과 불평으로 반응할 수가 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요, 이 감사라는 이 단어에 이야기할 때 이 감사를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느냐면요, 깨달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하고 있음을 깨닫는 자는 감사할 수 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의 지금의 삶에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동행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 안다면 여러분들은요, 어떤 순간에도 감사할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가야 될 삶의 모습인 겁니다. 예수를 믿지 않는 분들은요, 이 비밀과 이 신비를 알 수 없습니다. 그들도 힘든 상황이 있고 우리도 힘든 상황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똑같은 힘든 상황에 세상에 있는 분들은 그 힘듦을 가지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소리 지를 수 있지만 똑같은 상황에 처한 우리는요, 오히려 하나님께 감사하고 웃을 수 있고 그 마음으로 힘들어하는 이분의 손을 잡아주면서 힘내라고 오히려 우리가 위로해 줄 수 있는 자의 삶. 세상은 그런 우리의 삶을 보면서요, 예수 믿는 사람이 다르구나라고 그들은 알게 되더라는 겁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이처럼 감사할 수 있는 그 이유를 주실 것을 신뢰한다면요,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우리가 반응하는 것이 바로 믿음인 겁니다. 이처럼 믿음은요, 우리에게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에서 시작하는 것이 믿음이고, 우리 편에서는요, 그 신실하심을 믿고 반응하는 삶이 우리의 믿음 있는 삶인 겁니다. 이 비밀을 세상에서는 알지 못하기 때문에요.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 나가는 겁니다. 추수감사절이라서 하나님께서 한 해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돌아보며 감사하는 것만이 아니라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계시고 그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이 땅에 내려오시고 사랑하시고 십자가 달려 죽으신 그 사건과 그 사실과 지금도 이 힘들고 어렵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만나와 메추라기와 바위에서 물을 주시고 함께 동행하신 그 말씀처럼 지금도 나와 함께 했다는 사실을 내가 믿는다면, 깨닫는다면요, 그 입술의 원망과 불평이 아니고 감사의 고백이 나올 수가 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단순히 입술로만 우리가 감사한다고 얘기하면요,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사용하는 동일한 언어로 예수를 알지 못하는 분 앞에 나가면요, 그들은 아, 무슨 감사할 조건이 있고 감사할 이유가 있겠구나라고 생각하지만 우리의 삶이 아까 우리 장로님과 우리 집사님의 그 입술로 그 몸으로 드려지는 그 삶이 정말 감사의 이유가 된다면 우리 이웃들은요, 저와 여러분의 삶을 보면서 예수 믿는 자의 삶이 도대체 어떠하길래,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도대체 무엇이길래, 나와 동일하게 저렇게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도 있는데도 왜 저분은 저렇게 생글생글 웃으며 오히려 내게 다가와서 손 한번 꽉 잡아주면서 힘내라고 나를 위로해 줄 수 있는가? 차이는 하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아는지 알지 못하는 것이 바로 그 차이라는 겁니다. 그래서요, 예수 믿는 분들은, 성도들은 그 삶 속에서 절대 잊어버리지 말아야 될 것 하나가 뭐냐면 감사합니다. 감사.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오래 하신 분도 있고 이 자리에 처음 나오신 분도 계시겠지만 예수를 믿고 그 삶 속의 신앙의 위기는요, 교회를 안 나오는 게 위기가 아니고요. 봉사를 안 하는 게 위기가 아니고요. 하나님의 백성과 자녀로서 그 삶의 위기는요, 그 입술에 감사가 있느냐 없느냐가 그 성도의 삶의 위기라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감사를 하지 않는다는 거는요, 지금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깨닫지 못하고 있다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감사가 없다는 것은요, 하나님이 지금 나와 동행하고 있다는 이 사실을 지금 내가 알지 못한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요, 내가 예수 믿는다 하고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얘기하며 제자라고 얘기하면서도 어떻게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모를 수가 있느냐는 겁니다. 그 모를 수 있는 게 그 입술에 감사가 없는 겁니다. 저도 아내하고 많이 싸웁니다. 그리고 이런 저렇게 아이들하고 싸웁니다. 그럴 때마다 늘 제가 돌아보는 것이 무엇이냐면요, 연약함으로 싸울 수는 있지만 그 마지막에 내가 홀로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제게 허락하신 사랑하는 아내와 이 아이들을 바라보면서 내가 감사하고 있느냐, 감사하지 못하느냐를 따라서 이것은 아내의 문제와 아이들의 문제가 아니라 바로 저의 문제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여러분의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한다며 지금 누가 나한테 무엇이라 할지라도 그것과 상관없이 하나님만으로 감사할 수 있는 자들이 지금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성도의 삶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또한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시간이 어떠할지라도 늘 그 얼굴에 미소가 사라지지 않고 그 손에 따뜻한 온기가 사라지지 않고 그 입술에 정말 감사가 사라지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 또한 우리 교회가 되기를, 또한 이 자리에 처음 나오신 분들이 또한 우리와 동일한 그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기도.